안녕하십니까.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TV 우공이산 주식TV. 자, 이번 시간은 1월 4일 장전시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. 자, 미국 증시가 아주 이쁘게 마감을 했어요. 자, 나스닥 1.2% 상승, S&P 0.6%, 저 반도체 2.0%, 그쵸? 좋게 마감했습니다. 장 초반에 얘가 갭 상승을 시작을 했어요. 일단 그쵸? 뭐 테슬라 호재 등으로 인해서 미국 선물지수가 일단 좋았었죠. 그러면서 이제 갭 상승을 시작했었는데 초반에 세게 흔들었어요. 아주 강력하게 보시면은 초반에 이렇게 상승을 하는 척 했지만 이제 저항에서 밀려서 급락이 한번 나왔단 말이죠. 아주 강하게 흔들렸습니다. 자, 이런 저점을 딱 지켜주면서 강하게 반등이 나왔어요. 그렇죠? 자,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뭐 눌렸다가 이제 서서히 아주 좋게 마감을 했는데, 자, 오늘 상승의 원동력은 다 뭐 딴 거 없죠. 그냥 테슬라입니다. 테슬라 어제 14% 정도 오른 걸로 봤어요. 테슬라가 폭등을 하면서 나스닥이 아주 강하게 상승을 했고, 뭐 S&P, 반도체, 뭐 다우지수 지금 반영이 안 됐는데, 반도체 뭐 전부 다 지금 전체적으로 좋게 마감을 했습니다. 일봉을 봐도 자, 반도체 지수도 역시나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양봉을 좀 크게 만들면서 전고점 돌파를 다시 시도하려고 하는 모습 아주 뭐 추세 좋게 올라가고 있어요. 나쁠 게 없고요. 자, S&P 역시나 3일 뭐 며칠간 조정을 받았지만 어제 아래 꼬리를 살짝 만들어주고 양봉으로 만들어주면서 아주 좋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제일 좋은 모습이죠. 이런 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래 꼬리, 장 초반에 아래 꼬리를 만들고 양봉으로 끌어올려주는 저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. 저 이제 또 나스닥도 전고점을 돌파를 시도하러 갈 수 있는 자, 그런 모양을 만들어 놨고, 오늘 뭐 우리나라 시장은 요즘에는 미국 장 마감 증시보다는 장중에 미국 선물지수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기 때문에 지금은 뭐 야간 선물지수도 어제는 보합권 별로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. 내일 그럼 우리도 거의 보합권이나 살짝 상승 시작을 할 것 같은데, 그렇죠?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코스닥 흐름 괜찮고 코스피도 역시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. 지금 우리도 이렇게 조정을 잘 받았기 때문에 자, 이제 이렇게 가는지 봐야겠죠. 그렇죠? 여기서 양봉만 강하게 하나 뽑아주면 자, 이 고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혀 힘을 못 쓰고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, 자, 오늘은 뭐 테슬라의 힘으로 인해서 뭐 2차전지라든지 뭐 반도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강하게 가줘서 시장을 좀 강하게 이끌어줬으면 좋겠네요. 자, 뭐 전체적으로 나쁜 흐름이 없고 보시면은 미국 증시 오늘 이 정도 양호한 모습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오늘 밤 만약에 또 조정을 장 초반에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 해도 다시 플러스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다시 올라올 수 있는, 자, 이런 그림이 더 유력해 보이기 때문에 전혀 크게 걱정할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고요. 자, 시장 자체가 나쁘지 않고 지금 우리도 보시면은 주봉 월봉으로 봐도, 자, 일단 갭 상승으로 시작했어요. 지금 보시면은, 자, 아래 항상 제가 말씀드린 아래 갭 하락을 시작했으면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고 음봉이 나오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갭 상승을 시작했다는 것은, 자, 이렇게 눌러주고 양봉으로 이 시가를 돌파하면 양봉을 만들면서 지금 지난주에 음봉 있죠. 이 음봉을 덮어버리는 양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20주선을 바로 돌파하게 됩니다. 그렇죠? 20주선을 만나게 되는데, 자, 여기만 올라서면 된다 했죠. 제가 여기 올라서서 이제 자리만 잡으면 다 새로운 상승을 시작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나쁘지 않고요. 월봉상으로도 <clears throat> 지난주 월봉을 이렇게 5달간의 음봉을 만들어 놓고, 그죠? 조정을 받고 강하게 반등을 시도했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갭 상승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갭 상승 시작 후, 자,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렇게 윗꼬리 돌파, 이 윗꼬리를 돌파를 할 수 있는, 자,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렇죠? 이 돌파를 하고 이제 여기 5일선, 11선이죠. 여기 11선을 이 정도에서 일단 저항을 한번 받을 수 있는, 자, 그런 모습이거든요. 자, 한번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보고, 10월선입니다. 10월선. 자, 그런 흐름을 한번 기대해 봅시다. 이제 코스닥은 뭐 아주 강하게 마감했잖아요. 이렇게. 그렇죠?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했는데, 역시나 갭 상승을 시작했다는 거는 또 상승의 힘이 강하다는 모습이고, 물론 이런 차트의 모습은 개별적 차트에 통하는 거지 지수에도 완벽하게 적용되진 않지만 차트 모양으로만 봐서는 그런 식으로 흘러갈 확률이 충분히 있습니다. 이렇게 갭 상승을 했고, 자, 음봉, 지금은 음봉이지만 자, 이 월봉이기 때문에 아직 많이 남았고, 자, 조정을 받고 아래 꼬리를 만들었는데 오늘 양봉을 만들어 준다면 이제 양봉으로 전환이 되면 시가를 돌파하면서 쭉 올려주면서 이 전고점 <clears throat> 1060포인트, 그죠? 1060포인트를 코스닥은 돌파를 시도할 수 있는, 자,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어 보입니다. 그렇죠? 전체적으로 시장이 나쁘지 않아 보여요. 일단 편안하게 새해를 새 매매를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이에요. 편안하게 보십시오. 자, 오늘도 매매 잘 하시고 수익 많이 내시고요. 새해에는 손해보는 날 없이 매일매일 수익 나셨으면 좋겠네요, 여러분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 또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익 많이 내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